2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을 봉독했는데요. 이 말씀을 주제로 해서 수선화와 같은 성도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혜림이 자매는 아마 이 아가서를 처음 접하죠? 예, 처음 접할 겁니다. 그래서 아가서를 우리 청년들 늘 얘기하지만 연애 편지 쓸 때 많이 인용해서 쓰기도 하죠. 그런데 원래 이 아가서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예수님과 우리 사이를 이렇게 문학적으로 시로 엮어놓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나침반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두 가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방법을 주셨는데 육체적인 부분을 통해서 영적인 부분을 알아갈 수 있도록 길을 만들어 놓으신 것이 성경이에요. 처음부터 바로 영적인 것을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생활 속에서 경험하면서 체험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갈 수 있도록 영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육체가 예수님과 죽어야만이 영이 살고 그 영이 삶으로 말미암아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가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여정이라고 그래요. 여행길이라고. 그런데 이 아가서가 그런 사연을 담고 있어요. 왕을 만나는 즐거움도 있고 또 왕을 만나서 어려움 겪는 그런 부분도 있고 또 왕을 만났기 때문에 지켜야 할 부분도 있고 또 왕을 통해서 자신을 깨끗하게 해야 할 부분이 있고 또 왕을 통해서 자신의 말, 아니 왕의 말을 들어야 할 때가 있고 여러 가지 묘사를 해서 예수님과 우리 사이를 이렇게 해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아가서를 참 많이 읽어보면은요, 정말 은혜가 많이 돼요. 숨겨진 비밀이 참 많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아가서를 하다가 지금 2장으로 왔는데 2장에서 보게 되면 나는 사론의 수선화여 골짜기에 백합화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 꽃이 두 개가 나와요. 그렇죠? 수선화가 나오기도 하고 백합화가 나오기도 해요. 그런데 이 샤론이라고 한다는 그 땅은 엄청 넓은 땅이에요. 갈멜산 남쪽 부분을 통해서 한 90리 정도 된다고 그래요. 90리면은 4, 9, 36, 10리에 4km잖아요. 4, 9, 36, 36km 정도가 되는 거죠. 그리고 30리라고 그러면은 3, 4, 10, 한 12km 정도 되는 거죠. 길이와 폭 이런 부분이. 근데 그 사이에 수선화 하나가 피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은 우리 사람의 눈에 그렇게 보기 좋은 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 넓은 대지에 꽃 하나의 존재는 누가 귀히 여기지 않는다는 거.
그런데 오늘 이 술람미 여인이 자신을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나는 이 샤론 땅에 피어있는 수선화 한 송이 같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존재의 가치는 있기는 있는데 누가 나를 알아주지 않는 그런 외로운 꽃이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오늘 이 샤론의 꽃이 누구를 상징하냐는 거예요. 누구를? 이 수선화라는 이 샤론이라는 땅은 어디를 지칭하고 있고 여기에 피어있는 수선화는 누구를 얘기하냐는 거예요. 오늘 분명히 얘기하는 것은 이 수선화 꽃은 술람미 여인이 자신을 표현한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다면 술람미 여인은 오늘 우리들을 얘기하는 거라고. 성도들을. 그러면 이 수선화는 그 샤론 땅, 그 넓은 대지에 피어있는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 땅, 넓은 땅에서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알아주는 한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와, 저런 넓은 샤론의 그 대지, 그 넓은 땅에 저 수선화 한 꽃이, 하나의 꽃이 피어 있는데 저 꽃을 정말 아름다워하고 그 꽃을 보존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꽃을 꺾어버린다는 거예요. 이 샤론이란 이 세상의 땅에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고 수선화처럼 꽃이 피어 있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는 호기심을 갖지만 그 꽃을 그리 중요시 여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수선화는 늘 외롭다는 거예요. 그 넓은 대지 속에서 바람이 불면 그 바람을 다 맞아야 되고 폭풍우가 오면 그 폭풍을 감당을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늘 외롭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이란 이 샤론이란 땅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샤론의 그 수선화 한 꽃으로 피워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면서 우리는 대우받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심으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을 때에 우리는 그냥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꽃을 심어주셨고 그 꽃을 피우게 하시고 그 꽃의 향기를 품게 하셨기 때문에 그 향기가 다 하면 이제 우리를 하나님 부러 가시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어디서 나와요? 사도행전에서 보게 되면은 스데반이라는 집사가 있었죠. 사도행전 어디서 나와? 사도행전 1장 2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스데반이라는 집사가 그 샤론의 땅 가까운데 수선화로 피어 있었어요. 그런 고통받았어요. 세상에서 대우받지 못했어요. 인정받지 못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그런 수선화로 피어 있었던 거예요.
우뚝 그 향의 꽃을 피우고 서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세상에 그 사명 다 할 때에 하나님이 그 수선화를 이제 데려가십니다. 데려가실 때 그는 어떻게 고백을 합니까? 저들이 이 상황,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잘 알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자신은 그 꽃의 향기로 날아갑니다. 지금도 성경은 그가 살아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꽃의 향기로 살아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그 꽃의 향기를 내 마음 가운데, 내 깊숙한 심령 가운데 머물고 있다가 어느 해 박해가 오고 환난이 왔을 때에 세상에 그 꽃의 향기를 남겨줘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의 현실은 그렇지 못한다는 것이 너무 안타깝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이 샤론의 꽃을 알아주기를 바라고 있고, 사람이 볼 때만 그 꽃을 피우고 사람이 보지 아니할 때는 그 꽃을 피우지 아니하는 교회의 헌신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볼 때만 그 꽃을 피우는 것처럼 마치 교회의 향기를 품는 것처럼 교회의 모든 일을 다 하는 것처럼 다 하지만 사람들의 눈길이 사라지고 나면 꽃을 저절로 시들게 접어버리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이 샤론의 꽃을 중요시 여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21세기에 살아가면서 신앙생활을 한다면 오늘 우리는 이 샤론 같은 이 땅에서 수선화가 펴있는 것이 얼마나 힘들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그 꽃을 내 스스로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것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내 스스로 그것을 자라게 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내 스스로 그 꽃을 보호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내 스스로 향기를 낼 수도 있는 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오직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우리는 그 꽃을, 이 수선화를 피워갈 수가 있는 거고, 그 향기를 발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도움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신 성령님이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지금 이 땅에 계시지 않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계셔요. 그리고 이 땅에 존재하신 분은 누구셔요? 성령님이셔요. 그분이 우리로 하여금 이 샤론의 그 넓은 대지의 수선화의 꽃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생애가 다 있을 때 그 성령님이 바로 그 꽃의 향기를 가져다가 세상에 널리 널리 알리는 거예요. 이는 하나님의 사람이었다. 이 복음의 향기를 맡으라 하고 세상에 뿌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스스로 샤론의 꽃이라고 하지만 우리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이 있어요. 분명히 여기 수선화라는 한 꽃이 나오지만 또 하나의 꽃이 나온다는 거예요. 백합화라는 꽃이 나오는 거예요.
이 짧은 대목에서 두 송이의 꽃이 피고 있어요. 그런데 그 두 송이의 꽃이 어떻게 피워집니까? 가시나무 밭에 백합화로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가시나무 밭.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 살아가면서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반드시 우리로 하여금 그 고난을 지켜보고 계시는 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좌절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희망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그 가시에 찔려서 백합화로 살고 있고 세상이란 이 가시에, 세상이란 이 올무에 내가 날마다 찔리면서 피 흘리며 살고 있지만 그 꽃을 보존하시고 그 꽃의 피 흘림을 보시는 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분이 바로 만군의 여호와라는 거예요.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바람이 불면 저와 여러분들은 찔릴 수밖에 없어요. 아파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아니하고 저와 여러분이 아무런 많은 태풍이 불고 바람이 부는데도 세상이 요동한다고 해도 우리 몸에 찔림이 없다면 우리는 세상과 동일한 거예요. 동일한 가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백합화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이 골짜기에 수선화와 백합화를 피게 하시는 거예요. 세상은 저와 여러분들을 아무 말 없이요, 고통 속에 조여옵니다. 옛날과 같이 칼로, 총으로, 창으로 우리를 무장해서 다가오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가시는 우리를 그렇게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물질이란 이 권력을 통해서 우리를 조여옵니다. 그래서 지금은 세상에서는 물질이 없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너무 그것을 경험하시죠? 물질이 없으면 전혀 살 수가 없습니다. 세상은 그렇게 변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속에서도 저와 여러분이 이 샤론의 수선화와 이 골짜기의 백합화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반드시 그 샤론의 수선화의 꽃으로 갈 것이고 내가 이 골짜기의 가시나무 속에 있는 백합화를 보러 갈 거라는 거예요. 그때에 이 골짜기도 메워질 것이고 이 샤론의 밭도 황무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시는 그런 천국으로 바꿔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승리하면서 나가는 거예요.
그 말씀의 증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미가서 7장 2절에서 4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릴게요. 미가서 7장 2절에서 4절의 말씀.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 무리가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하며 각기 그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고 하고 두 손으로 악을 부지런히 행하는도다. 그 지도자와 그 재판관은 뇌물을 구하며 권세자는 자기 마음의 욕심을 말하며 그들이 서로 결합하니 그들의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 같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도다. 그들의 파수꾼의 날 곧 그들 가운데의 형벌의 날이 임하였으니 이제는 그들이 요란하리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 세상은 가시처럼 우리를 찌르려고 하고 있지만 반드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곧 그들의 형벌이 돌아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에서 조용한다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은 누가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샤론의 꽃처럼 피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절대 여러분 스스로 쓰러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어찌하든 간에 굳건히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분명히 그렇게 얘기합니다. 스데반에게도 그렇게 얘기했던, 지금 사도행전에도 그렇게 얘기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이 샤론의 이 꽃의 향기로서 머물고 있다가 하나님이 우리를 데려가는 그 순간에 그 꽃을 발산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에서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계시록 2장 7절 17절에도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계시록 2장 17절에 제가 여러분에게 읽어드릴게요. 계시록 2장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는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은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샤론의 꽃으로 펴져 있는지 그리고 골짜기의 백합화로 펴져 있는지 그것은 여러분만 아는 거예요. 저만 아는 거예요. 오늘 여기에 있었던 것처럼 이 계시록에 말씀했던 것처럼 그것을 받은 자만 아는 거예요. 그 은혜를 받은 자만이 내가 꽃으로 펴져 있는지 아니면 가시로 펴져 있는지를 아는 거예요. 여기에 흰 돌과 이 만나라는 것은 엄청난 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만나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기 16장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 살았죠. 그리고 그 만나를 표현했을 때에 꿀과 같기도 하고 꿀이 섞인 과자 같기도 하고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만나가 무슨 뜻인지 알아요? 만나라는 것은 그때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내려주셨던 그 만나는 일용할 양식도 되겠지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 주신 축복을 얘기하는 거예요. 축복을. 그래서 로마 시대 때에, 로마 정치 시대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광야에서 우리에게 축복하셨던 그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통해서 다시 축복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있었어요. 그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세상의 축복. 당연히 하나님은 축복을 주셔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그 축복도 축복이지만 영적인 축복을 줄 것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흰 돌에 이름을 새겨 줄 것이라고 하신 거예요. 이 흰 돌이라는 것은 지금 쉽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 임금이 여러분들을 초대하는 초대장이에요. 청와대에서 대통령이 여러분을 초대하는 초대장인 거예요. 그 당시에 문화가 그랬어요. 하얀 돌에다가 그 왕의 그런 이름을 쓰고 그 사람의 이름을 써서 초대하는 초대권을 그 사람을 줬어요. 그러면 그걸 받은 사람은 오는 거예요. 근데 이 초대권을, 초대 흰 돌을 받은 사람이 극히 드물다는 거예요. 그 왕이 잔치를 배설해 놓은 그 자리에 참석한 자, 즉 만석선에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은 사람이 있지 않다는 거예요. 드물다는 거예요. 초대를 받은 사람이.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신 것이 그거에게 거예요. 내가 세상에 옛날에 만나를 주었지만 지금은 이 만나보다도 더 좋은 것을 너에게 줄 터인데 그 흰 돌에 이름을 새긴 것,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초대한다 그거예요. 그리고 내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만찬이 차려져 있는데 거기에서 같이 먹고 즐기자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을 초대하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샤론의 꽃으로 피어 있다가 우리가 생애를 다했을 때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에 그 초대장을 주신다는 거예요. 흰 돌에다가 우리의 이름을 써서 주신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그 흰 돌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만찬 앞에 가는 거예요. 천군 천사들이 모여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과 겸상하는 거예요. 근데 그 초대장이 누구예요? 흰 돌이 누구예요? 그렇죠. 베드로에서 분명히 얘기를 하고 있죠. 산돌이라고 하고 있죠. 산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초대장이라는 거예요. 그분이 이름이 찍혀져 있는 초대장. 그리고 성령님께서 보증해 주시는 거예요. 충분히 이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흰 돌로 말미암아서 초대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습니다 하고 보증을 해주는 거예요. 전달을 해주는 거예요. 그것을 오늘 말씀해 주는 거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샤론이란, 이 골짜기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반드시 핍박은 있을 것이라는 거예요. 고통은 있을 것이라는 거예요. 고난은 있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그 골짜기와 이 샤론 땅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꽃을 기이 여겨주시는 하나님, 그 샤론의 이 수선화의 꽃에 향기를 불어 넣어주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우리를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 때문에 희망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갈 준비를 하며 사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 믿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이 샤론의 큰 대지의 그 금은 보화를 우리에게 제공한다고 할지라도 나는 거기에서 수선화 한 송이면 족합니다. 내 하나님이 이 땅에 심으셨고 내 하나님이 자라게 하셨고 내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게 하셨기 때문에 나는 그 향기를 발산하면 그 향기에 대해서 다하면 나는 거기에 만족합니다 할 수 있던 그런 고백이 우리에게 나와요. 오늘 우리가 샤론의 꽃 예수라고 찬양을 드렸죠. 예수가 샤론의 꽃이면 저와 여러분이 샤론의 꽃인 거예요. 오늘 그것을 기억하시고 이 아가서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영적 비밀을 갖고 계시고 말씀하신지를 아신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이 성경에서 얘기하는 꿀과 송이를 먹게 될 것입니다. 저는 영지주의자도 아닙니다. 자연주의자도 아닙니다. 저는 성경에 입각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까 하는 그런 고민하는 목회자일 뿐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이 샤론이라는 큰 땅이, 이 세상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향기를 피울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은 아닙니다. 잠시 잠깐 하나님께서 그 은혜의 단비를 내리지 아니하면 어떠한 꽃도 어떠한 황무지도 다 갈라지고 만나는 곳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상에서도 그 꽃에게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비를 내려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것을 빨아먹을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께 주신 그 은혜를 빨아먹으면서 향기의 꽃을 피우는 것이고 그들은 세상의 독을 피우는 거예요. 그렇다면 세상이 더 많은 독을 피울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 자리에서 우리가 살아남기라는 것은 그리 쉽지가 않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나 만군의 여호와, 우리를 창조하신 그분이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는 사실, 그것을 기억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달고 오묘한지를 깨달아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이 넓은 대지 가운데 샤론의 꽃 한 송이 수선화를 피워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산하는 그런 은혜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아가서.